안녕하세요, 김장입니다. 오늘도 강남의 클럽핏에서 여러분들께 잠깐 방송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도 오전에 송도 매장에 있다가 또 볼일도 보고, 오늘 또 고객님들도 또 인사도 드리고, 또 우리 피터님들하고 뭐 즐거운 얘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조금 전에 건너왔습니다. 근데 우리 피터들 같은 경우 제가 없어도 저희 고객님들이 오시게 되면 다 그런 내용을 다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고객님들하고 직접 연락은 하지 않고 있지만 고객님들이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어떻게 오셨고 어떤 것 때문에 오신지 제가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은 덥지만 조금 있으면 이제 날씨도 선선해질 것 같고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시원한 또 공기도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을 골프를 할 때가 정말 가까이 왔는데, 지금 오늘도 클럽을 한 세트 소개시켜 드릴 건데, 소중한 우리 고객님께서 가을 골프를 위해서 오랫동안 사용한 클럽을 뒤로 하고 이제 새로운 클럽으로 가을 골프를 시작하기 위해서 클럽을 아이언 세트를 한 세트 맞춤 제작을 하셨습니다. 먼저 고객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고객님께서는 굉장히 초고수세요. 그러니까 제가 분석을 할 때 클럽의 7번 아이언의 클럽 스피드는 75마일 전후가 나오십니다. 그런데 우리 스매시 팩터 아시잖아요. 스매시 팩터가 1.5대를 넘어갑니다. 그리고 7번 아이언 하나를 가지고 로프트 33도인 녀석을 가지고, 33도면 클래식 로프트잖아요. 요즘은. 예전에는 그 세미 로프트였습니다. 33도나 34도가. 근데 요즘은 33도나 4도도 클래식 로프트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 녀석을 가지고 140, 150, 160까지 거리 컨트롤을 하세요. 그리고 이 녀석을 한 클럽을 가지고 스트레이트는 물론이며 뭐 드로우, 페이드까지 다 구사를 하십니다. 저도 정말 예전에 제가 인천 남동산에서 그리고 또 송도 신도시에서 피팅을 할 때 정말 좋아했던 형님들 뭐 계셨거든요. 몇 분 계셨는데, 그 형님 한 분 같은 경우 뭐 아시아나에서 뭐 6언더 정도 치실 정도고, 또 한 형님은 한원CC 같은 데서 3언더, 4언더를 치시는 형님이시니까 실력은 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형님들을 뵙고 정말 오랜만에 이런 초고수 고객님을 뵙습니다. 고객님께 써보고 싶은 클럽들을 가지고서 시타를 해보시면서 자꾸 필링을, 느낌을 느끼시면서 좀 시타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내노라 하는 맞춤 브랜드들 중인데 오라이온과 뭐 브랜드의 클럽들 두 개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로프트가 32도, 7번 아이언 32도의 기본 full cavity 스타일, 그리고 하나는 로프트 33도의 조금 반 muscle 스타일, 그리고 하나는 오라이온의 클로저 모델 12 모델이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보셨는데 모든 부분에서 보셨는데 이제 요 녀석으로 오라이온 그 클로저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결국에는. 그러니까 얘가 소재가 S20C인데요. 보시게 되면 클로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클로저가 S라인이 있고 기본 클로저 라인이 있잖아요. S라인은 그 7번 아이언 로프트가 30도입니다. 그리고 이 기본 클로저는 33도거든요. 그리고 클로저 모델 같은 경우는 MB 모델이 있고 CB 모델이 있습니다. 그리고 MB와 CB를 또 콤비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 모델인데 결국은 이 녀석을 선택하셨어요. Full cavity 스타일인데 임팩트 존에 좀 살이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camber 쪽과 toe 쪽에 보시면 헤드가 조금 커팅이 되어 있잖아요. 사이드 커팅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큰 깊은 헤드, 큰 깊은 설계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때 CNC 밀링이나 CNC 가공이 들어갈 때는 가는 길이 있어야 됩니다. 그 길 때문에 무게 배분도 물론 좀 중요하지만 그 길 때문에 길을 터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녀석도 그러니까 물론 CNC 밀링과 가공을 통해서 기본 단조 제조 후에 정밀 CNC 밀링과 가공이 된 녀석이고 그 철의 도시, 철 가공의 도시, 일본의 츠바메 산조에서 마지막 피니시를 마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 가지 모델, 세 가지 모델 중에서 한 가지 모델은 약간 고객님께서 방향 컨트롤 할 때 조금씩 한 5m씩 밀리는 게 있어서 그것마저도 싫으셨었고, 또 한 가지는 그냥 거리 컨트롤이나 방향 컨트롤은 잘 되시는데 헤드 맛이 조금 밋밋하다는 게 조금 불만이셨어요. 그래서 결국 이 녀석 모든 부분에서 부합하는 오라이온 클로저 모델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본적인 샤프트 조건 말씀드릴게요. 고객님께서는 이미 어차피 샤프트는 저희가 컨택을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고객님께서 샤프트는 이 녀석을 딱 선택을 해놓고 계셨습니다. 이 녀석의 다이나믹 골드 고의 S200인데요. 고의 S200이라는 거는 뭐 S-Flex긴 하지만 고의 S200은 CPM이 7번 아이언 기준에서 290 정도가 나옵니다. 분당 왕복수가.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씀드리면 NS 프로 950 레귤러가 310번 전후로 나타내거든요. 그리고 850 레귤러가 300 전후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NS 프로 750 레귤러가 290 정도 전후로 나타냈는데 샤프트 중량은 90g대지만 강도는 290 정도의 그 CPM을 나타내는 모델입니다. 물론 NS 프로 750보다는 조금 더 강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강도를 가지고 140, 150, 160 그 거리 컨트롤 정확하게 하시고 방향 컨트롤을 하신다는 건 대단한 것입니다. 자, 클럽은요, 5번에서 피칭까지 구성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원 말씀드릴게요. 7번 아이언의 길이는 37인치로 제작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7번 아이언의 기본 라이 각도는 60.5도로 해드렸습니다. 그럼 굉장히 플랫한데? 맞습니다. 플랫합니다. 그런 이유가 있어서 플랫하게 좀 해드렸고요. 그리고 스윙 웨이트 포인트, 정말 지금도 스매시 팩터가 좋으시지만 가장 좋은 스매시 팩터를 나타내는 그 스윙 웨이트 포인트는 저희 스윙 웨이트 저울로 봤을 때 1. 원래 5 정도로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D1.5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라이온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오라이온이라는 브랜드는 초중상급자를 모두 아우르는 그런 브랜드는 아니고요. 아직까지는 중급자와 상급자를 타겟으로 나오는 그런 브랜드이고 그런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블레이드 길이도 길지가 않아요. 그리고 옵셋 각도도 굉장히 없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클럽들을 써보신다는 건 뭐냐면 그만큼 임팩감이죠. 그리고 스핀력이고요. 그리고 클럽 컨트롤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고객님께서 이 정도의 그 핸디 정도 나타내시면 얼마나 또 많은 클럽을 써보셨겠어요. 자주 바꾸시는 스타일은 아니십니다. 하지만 지인분들 클럽이나 뭐 주위분들 클럽도 많이 또 시타를 해보셨겠죠. 그런데도 결정을 이 녀석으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흡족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맞춤 제작을 의뢰 주시고도 대표님 천천히 해줘, 시간 날 때 천천히 해줘요 그랬는데도 마음속으로는 <laughs> 조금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요. 차분하게 해주세요. 천천히 해주세요. 이게 제가 이게 강남 와서 좀 느끼는 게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워낙 또 바쁘시니까 또 그런 것도 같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클럽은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parallel 컬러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보면 블루 컬러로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한 가지 요청이 뭐냐면 저기 클럽 헤드에 조금 이렇게 색깔 포인트 좀 넣어줄 수 있어? 근데 그러시더라고요. 있어요. 그러셔서 예, 알겠습니다. 제가 잘 하지는 않는데 <laughs> 특별히 좀 해서 저 오라이온 마크하고요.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제가 블루 톤으로 좀 컬러로 좀 제가 좀 마킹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페인팅을 해드렸고, 그립도 수사스의 UTM 그립인데 45g이고 바지는 60 사이즈인데요. 중량은 45g입니다. 그러니까 사이즈로 보면 언더 사이즈에 가까워요. 그리고 이 캡이 지금 저기 블루 캡이잖아요. 블루 캡은 립 그립입니다. 보시게 되면 뒤 라인이 딱 그립을 장착을 하게 되면 라인이 쭉 나오는 그립입니다. 그래서 손이 작으시거나 아니면 클럽 컨트롤 정확하게 하고 싶은 분들이 좀 쓰시는 그런 그립이에요. 이제 웨지 부분은 나중에 이제 고객님께서 조금 지금 쓰고 계신 웨지를 가지고 오셔서 비교해서 좀 나중에 좀 얘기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일단은 이 클럽을 잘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잘 케어를 해야 되고요. 또 클럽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뭐 고객 한 분 한 분에 맞춰서 거기에 맞는 디테일한 세팅, 그 내용이 중요한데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뭐냐면 클럽 제작의 기본에 충실하는 겁니다. 가해자 스윙 웨지 매칭이나 뭐 다른 또 매칭도 있겠죠. 그런 부분들 라이 각도나 스윙 웨이트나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잘 지켜서 만들어줘야지 고객님이 고생을 안 하세요. 그리고 맞춤 클럽을 쓰는 보람도 있고 재미가 있는 겁니다. 가지고 나가셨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못 쳐? 맞춤 클럽이라며. 이런 말씀을 들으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고 저희 뭐 클럽을 제작하는 피터들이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게 기본이고 당연한 거고요. 내 고객님께서 나가서 성적이 안 좋다면 전 굉장히 프라이드의 자존심에 상처를 받는 거잖아요. 저희 입장에서도. 그런 일이 절대 저를 위해서라도 저희들을 위해서라도 생기서는 안 되고, 먼저 고객님을 위해서라도 그런 일이 절대 생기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잘 쓰시고 정말 맞춤 클럽이 주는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해야 됩니다. 오늘 강남에서 또 방송 드렸는데 송도도 클럽도 제작하고 있으니까 저희 소중한 고객님들 클럽도 송도에서도 방송을 시켜드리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김장이었습니다. 송도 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